가상자산 시장에서 이더리움의 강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이더리움은 원화 기준 684만 원까지 오르며 사상 첫 700만 원대 돌파를 눈앞에 뒀고 달러 기준으로도 4,955달러에 도달하며 5,000달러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번 급등은 미국 기준금리 인하 기대와 기관 투자 수요 확대가 맞물린 결과로 풀이됩니다. 최근 성장률 둔화 신호에 따라 금리 인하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위험자산 신호가 강화됐고 그중에서도 이더리움으로 자금이 몰린 것입니다. 실제로 글로벌 기업들이 보유한 이더리움은 410만 개를 넘어섰으며 이는 전체 공급량의 3%가 넘는 수준입니다. 현물 ETF로도 수억 달러가 유입되며 강세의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더리움이 단기적으로 5천 달러를 넘어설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더 나아가서 강세장이 이어질 경우 지금보다 4배 이상 오를 수 있다는 분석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반면 비트코인은 대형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집중되며 단기 급락을 맞았습니다. 이 자금이 상당 부분 이더리움 매수로 이어지면서 시장의 무게중심이 빠르게 이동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결국 금리 인하 기대, 기관 수요 확대, 정책 환경 개선이 맞물리면서 이더리움의 독주가 본격화되는 분위기입니다. 시장에서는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을 제치고 가상자산의 새로운 주도권을 쥘 가능성이 커졌다는 관측이 확산되고 있습니다.